오늘은 십일월 십칠일 십삼 년 아침에서, 아침에 숙소에서 나와서 저 앞에 현지인 가이드, 가이드가 뒤에 공원을 뚫고 산 위에서 이쪽 산티아고를 볼 수 있는 데를 지나서 버스 정류장을 가고 있어요. 버스 정류장 가서 피스테라 여기 땅끝마을 가는 버스가 열두 시에 있어요. 지금 열한 시 십오 분, 십팔 분이고 여기서 이제 버스 타고 오늘 피니스테라 갑니다. 피니스테라 갔다가 거기서 하루 자던가 하고 내일은 묵시아 들렀다가 집으로 갈 거야. 집으로 오는 게 아니라 산티아고로 다시 왔다가 선물 좀 사고 그리고 이제 돌아갈 거예요. 어제 저녁에는 겸이가 중국집을 가고 싶다고 그래서 숙소에서 중국집을 가는데 이 킬로미터야 제기랄.
이렇게
가다가 얼어 죽을 뻔하고 올 때는 졸려 죽을 뻔했어요.
너무 힘들어.
맨날 열 시에, 열 시에 자는 게 습관이 들어놓으니까 한 열 시쯤 돼가지고 돌아오려고 그러니까 아, 됐다 힘들네 이거. 푹 자고 그 알베르게 하고 호텔하고 겸업을 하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안 하나 봐요. 그래서 두 명이서 방을 잡았더니 사 인용 방을 통째로 줘서 거기서 푹 쉬었어요. 좋았고, 아, 오늘도 열심히 가서 구경을 하고 나는 거기 가서 신발을 버리고 불 질러야지. 아빠 신발 태워버릴 거야 거기서.
그럴 거야?
그리고 이제 딴 것도 구경하고 하루 자야지. 자, 이제 그만 끝.